이 꽃이 밭이나 산에서 볼 수 있는 도라지꽃입니다. 이 도라지꽃은 7월에서 8월에 피우는데 청보랏빛 또는 백색의 꽃을 피우며 꽃말은 영원한 사랑입니다. 도라지꽃은 꽃이 피기 전에 꽃봉오리는 풍선처럼 공기가 들어 있습니다. 도라지꽃으로 차를 만들어 마시면 맛도 좋고 몸에도 좋으며 청보랏빛의 색깔에 예쁜 비주얼적인 색감의 꽃차가 됩니다. 동의보감의 도라지꽃은 성질이 약간 따뜻하며 맛은 매우면서 쓰고 폐기로 숨이 찬 것을 치료하고 모든 기를 내리며 목구멍이 아픈 것과 가슴, 옆구리가 아픈 것을 낫게 하고 독을 없앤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도라지꽃을 채취하면 하얀 진액이 나오는데 이것이 사포닌 성분으로 쌉싸름한 향을 냅니다. 도라지꽃에는 사포닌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호흡기 질환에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라지꽃에 함유된 사포닌 성분은 기관지의 점액 분비를 촉진하고 기관지 점막을 보호하며 기관지 점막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기도 안에 점액 분비물을 현저하게 증가시켜 기침을 멎게 하고 가래를 몸 밖으로 배출하도록 도와주며 기관지의 열을 내려줍니다. 그래서 환절기나 추운 겨울에 도라지꽃차를 마시면 호흡기 증상을 완화해주고 편도선염, 인후염, 폐열, 진해, 거담 제거에 참 좋습니다. 그리고 도라지꽃차는 미세먼지로 인한 손상되기 쉬운 페와 기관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도라지꽃에 함유된 사포닌 성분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떨어뜨려 혈압을 정상화시켜주고 뭉친 피를 풀어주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며 혈관에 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아주고 혈관 속에 쌓인 지방을 제거해주어 피를 깨끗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도라지꽃에 함유된 사포닌 성분은 혈압을 낮춰주고 면역력 증가에 도움을 줄 뿐 아니라 활성산소를 제거해주어 고혈압, 동맥경화 등을 예방해줍니다.
도라지꽃에 함유된 사포닌 성분은 항산화제 성분으로 우리 몸에 쌓여있는 중금속과 독소, 노폐물을 배출해줍니다. 도라지꽃에 함유된 이눌린 성분은 천연 인슐린 성분으로 불릴 만큼 혈당 조절에 뛰어나고 도라지꽃에 함유된 사포닌 성분은 혈당 수치를 조절해 주어 당뇨병 개선 및 당뇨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도라지꽃에 함유된 사포닌 성분은 인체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주고 체지방이 우리 몸에 축적되지 않게 도움을 주며 살이 찌는 것을 예방해 줍니다. 또한 사포닌 성분은 지방 축적을 억제하고 체내 지방 분해에 도움을 주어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 도라지꽃차를 마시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도라지꽃의 사포닌 성분은 간세포의 세포 독성을 억제하고 간 해독 효소를 증가시켜줍니다. 그래서 도라지꽃차는 지방간 치료 및 간세포 재생에 도움을 주어 간경화나 지방간 등의 간기능 개선에 좋습니다. 도라지꽃차는 아직까지 부작용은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적정량을 드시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그럼 우리 몸에 좋은 도라지꽃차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도라지꽃을 세척 후 물기를 털어내고 꽃술을 제거한 후 꽃봉우리도 자른 다음 꽃 모양대로 도라지꽃을 가위로 잘라줍니다. 그리고 전기 후라이팬에 불이 들어올 정도로 온도를 맞추고 한지를 깐 다음 도라지꽃을 올려놓고 덮음과 식힘을 여러 차례 반복해 준 다음 마지막으로 뚜껑을 닫고 덮음을 한 다음에 잠재우기를 하면 도라지꽃차가 완성됩니다. 도라지꽃차를 마실 때는 도라지꽃 5개 정도를 뜨거운 물에 10분 정도 우려내어 마시면 됩니다. 도라지꽃차는 너무 과하게 드시면 사포닌 성분 때문에 요오드 결핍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기관지 점막을 보호하고 가래를 삭혀주는 도라지꽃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